예. 자, 함성 한번 질러주세요. 네. 대한민국을 넘어서 전 세계 우리 노래하는 장구치는 가수 우리 박서진 씨를 뜨거운 함성과 환호로, 예, 나오실 때 좀 박수를 우렁차게. 만약에 이제 서진 씨가 나왔다 그러면 어떻게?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자, 박수 한번, 박수 주세요. 박수, 박수, 박수! 네, 지금 저 준비를 좀 이렇게 해야 되니까요. 예. 자, 지금은 우리 뭐 방송국에서도 오신 것 같은데 어디 방송사입니까? 예? 뭐라고요? 한국말인데 뭐 알아듣겠네. KBS, SBS, 아, 연예가 중계. 아, 우리 여러분들 우리 서진 씨 나올 때 그 연예가 중계 많이 봐주세요. 알겠죠? 예. 자, 그럼 소개하겠습니다. 장구의 신 박서진.
안녕하세요, 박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손 한번 올려주겠어요? 안녕하세요. 풍기의 남자 박서진. 어서나 남부 없이 발길 닿는 대로 바람에 구름 가득 떠도는 세월이 몇 해이던가. 감사합니다. 묻지 마라 내 가는 길에 구수한 사투리에 이만 녹아든 거 나 벨 것 같은 내 인생. 좀만 기다려보세요. 이고 안녕하세요. 풍기의 남자 박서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풍기의 남자 박서진. 어서나 남이 어엿이 발길이 닿는 해 밤에 구름 가득 떠들어 세월이 몇 해이던가. 묻지 마라 내 가는 길을 구수한 사투리에 이만 너가리고 나 배꼽 같은 내 인생 풍악소리 뒤로 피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요일의 남자 송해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함께 노래 불러요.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앵콜 할 거예요. 시끄러워 죽겠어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뭔 악수를 하려고 줄을 서고 세상에 이 땡볕에 나와가지고 악수 한번 하려고 춤도 추고 오늘 살이 3kg나 빠지겠네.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아, 여기 와서 박수 받고 한 사람은 오빠야밖에 없다고요? 나는 누나 같은 동생 둔 적 없는데 세상에 환장하겠네. <laughs> 아이고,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장구침에서 노래하는 가수 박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이고, 제가 풍기는 몇 번째 오는 것 같은데 혹시 기억하세요? 여기 전철근 체육회장님 계신다고 하셨는데 제가 인삼을 그렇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인삼축제 때 한번 불러주시면 감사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만약에 제가 인삼축제에 와도 될까요? 만약에 인삼축제 때 안 불러주신다면 여기 계신 분들이 회장님 댁에 찾아가가지고 폭발을 시켜버리세요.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앵콜!
감사합니다. 그럼 이번에는 제 노래를 들려드릴까 하는데 노래 제목이 밀어 밀어의 노래 제목이 뭐라고요? 밀어 밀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많이 주세요. 밀어 밀어 사랑으로 가슴에 멍든 때를 당신 가슴에 멍든 때까지 사랑으로 밀어줄게. 힘없으면 무시하고 뺏으면 사랑받고 자세마저 무시하는 허수아비 같은 세상, 머리에서 발끝까지 사랑으로 밀어 밀어 널 위해서 난 알아서 사랑으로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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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으로 마음의 때를 밀어 구석구석 지을 때까지 내가 당신 밀어줄게요. 밀어 밀어 사랑으로 가슴에 멍든 때를 당신 가슴에 멍든 때까지 사랑으로 밀어줄게. 힘없으면 무시하고 뺏으면 사랑받고 자세마저 무시하는 허수아비 같은 세상, 머리에서 발끝까지 사랑으로 밀어 밀어 널 위해서 난 알아서 사랑으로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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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으로 마음의 때를 밀어 구석구석 지을 때까지 내가 당신 밀어줄게요. 밀어 밀어 사랑으로 가슴에 멍든 때를 당신 가슴에 멍든 때까지 사랑으로 밀어줄게요. 밀어 밀어 사랑으로 마음의 때를 밀어 구석구석 찌를 때까지 내가 당신 밀어줄게요. 밀어 밀어 사랑으로 가슴에 멍든 때를 내밀어 당신 가슴에 멍들 때까지 사랑으로 밀어줄게요. 앵콜! 앵콜 안 해도 기본적으로 세 곡은 하게 되어 있어요. <laughs> 아니 근데 여기 풍기에 와보니까 미용실이 하나밖에 없는지 머리 모양이 다 똑같아요. <laughs> 아이고 근데 형님은 그렇게 기분이 좋으신지 약주를 그렇게 많이 하시고, 아이고 세상에 참 진짜, 아이고 나 참 걸음걸음. <laughs> 아 근데 약주가 좋지만 너무 많이 드시지 마세요. 한 사람당 하루에 한 15병 정도가 딱 적당한 것 같으니까 그 이상으로 드시지 마세요. 소주 15병, 맥주는 한 30병이 딱 적당한 것 같으니까 그 이상 드시지 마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60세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아직은 젊어서 못 간다고 전해라. 80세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애인이 생겨서 못 간다고 전해라. 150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좋은 날 좋은 시에 간다고 전해라. 앵콜! 그러면 이번에는 여러분들과 같이 할 수 있는 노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우 나 세상에 나 세상에 남자는 안 좋아하네. <laughs> 제가 여러분들과 같이 할 수 있는 노래를 해볼 텐데, 제가 항구의 남자는 여러분들이 헤이 라고 하시면 돼요. 이해하셨어요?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구의 남자는. 식사 안 하셨어요? 어떻게 목소리가 개미 방귀 소리보다 못해가지고 이거 쓰겠나? <laughs> 다시 한 번 더. 항구의 남자는. 갑시다.
준비하시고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갈매기도 사랑한다네. 그러나 한 잔 술 청춘을 담고 두 잔 술에 의리를 담아 다시 묻지를 마라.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사랑이란다. 영기의 남자는 부기의 여자는 성격도 화끈하네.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너무 엿번지고 안 넘어가면 100번 1000번도 지킬 수 있어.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할 수 있어. 사랑이란 나무도 인생이란 나무도 행복이란 믿음의 나무도 멋있게 키워서 내 품에 안고 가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 나는 당신을 사랑해 나무꾼.
네, 와, 우리 정말 물 좀 서진 씨 물 좀 해. 정말 우리 열정적으로 우리 공연해 주신 우리 박서진 씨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함성! 내가 서진 씨 사회자 권한으로 인삼 좋아한다 그랬죠?
네.
우리 풍기 이거 선물 가실 때 드시라고 내가 꼭 선물 하나 드려야 돼요.
아우. 아우. 근데 뭐가 이렇게 가벼워요?
이거 저 7만 원짜리, 7만 원짜리.
아유, 네, 잠깐. 아유, 에? 감사합니다. 아, 이거 진짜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이거 먹고 건강해. 근데 이거 제가 가지는 것보다 아까 그 술 취해가지고 춤추던 형님 어디 가셨지? 형님! 형님! 없어요? 이거 하나만 형님한테 전해주세요. <laughs> 아유, 6개니까 5개는 내가 가지고.
그리고 우리 서진 씨 또 우리 풍기는
<laughs> 네. 네. 인견.
인견이 되게 유명해요. 서진 씨 또 인견 이불 여름에 시원하라고 제가 또 선물.
와, 감사합니다. 감사하고. 아우, 이런 것도 받고 나 세상에. 에? 진짜 좋아요? 이건 안 줄 거예요. 아우, 좋네. 아우, 시원하네 이거. <laughs> 자, 그러면 제가 소문을 듣기에는 풍기분들이 그렇게 흥이 많고 춤을 잘 춘다고 들었는데 어떻게 준비되셨어요? 만약에 잘 놀고 잘 하시는 분에게는 선물, 이렇게 제가 선물 받는 거 맞죠? 이것보다 더 좋은 선물, 한샘 가구에서 최고급 원목으로 제작한 이쑤시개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주저 마시고 신나면 신나시는 만큼 몸으로 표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준비되셨어요? 가봅시다. 자, 허들리 외로운 기정표 밑에 말을 내리는 나그네야 봄이 왔네. 쉬지 말고 쉬지를 말고 달빛에 길을 물어 꿈의 아리 꿈의 아리 풍기 찾아가거라.
흐르는 주말에 동서라랑을 피부를 나그네야 봄이 왔느냐. 쉬지 말고 쉬지를 말고 붙잡고 길을 물어. 물에 비치는 물에 비치는 풍기 찾아가거라. 좋구나. 살구꽃이 필 때면 돌아온다던 내 사랑 수리는 떠날 줄 모르고 서쪽 하늘 문틈새로 새어드는 바람에 떨어진 꽃냄새가 나를 울리네. 다같이 가야 해. 가야 해. 순이 찾아가야 더 큰 소리로 가야. 순이 찾아가야 해. 누가 이란 사람을 본 적 있나요? 나이는 18 이름은 순이. 자, 아랫배 힘주시고 무대를 향해서 소리 질러! 청춘을 돌려다오 젊음을 타고 그들은 내 인생의 애원이란다. 못다한 그 사랑도 태산 같은데 가는 세월 막을 수는 없지 않느냐. 다같이 청춘아 을 불러 내 청춘아 어딜 가느냐.
앵콜! 하고 내가 다음 행사장에 당진을 가야 되는데 당진을 취소하고라도 앵콜을 할게요. <laughs> 악수 두 번이라도 못하겠어요. 뭘 못해요. 아이고, 이왕에 왔으니까 앵콜 뽕을 다 뽑아야지 뭐 어쩌겠어. 그러면 마지막 곡으로 신나는 곡 더 들려드리고 인사드릴 텐데 남은 시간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 오늘 하루가 여러분들 가슴속에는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 감사합니다. 아, 시원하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남은 시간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고 집에 들어가서 마누라랑 싸우지 말고 남편이랑 싸우지 말고 둘이 지지고 볶고 행복하면서 검은 머리 파뿌리고 되도록 살도록 하시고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호랑나비 한 마리가 꽃밭에 앉았는데 도대체 한 사람도 즐겨찾느리 하나 없네. 하루 이틀 기다려도 도대체 사람 없네. 이거 참 속상해 속상해 못 살겠네. 호랑나비 호랑나비야 날아와, 호랑나비야 날아와, 호랑나비야 날아와, 구름매로 숨어봐. 하루 이틀 기다려도 도대체 사람 없나 이거 참 속상해 속상해 못 살겠네. 호랑나비 호랑나비야 날아봐, 호랑나비야 날아봐, 하늘 높이 날아봐, 구름매로 숨어봐 숨어봐. 감사합니다.
네, 우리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 박서진 씨였습니다. 우리 서진 씨, 우리 행운권 추첨 하나 해주고 가세요. 자, 하나 시원하게 서진 씨 행운을 한번 받아보세요. 자, 서진 씨 행운권
716번.
716번 박서진 씨가 직접 뽑으신 분입니다. 나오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유튜브에 박서진이 많이 검색하고 좋아요, 구독도 눌러주고 앞으로 모두가 팬클럽 돼주실 거죠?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